싹찍어 블랙박스입니다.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녹화 화면입니다. 녹화 화면에서 조금 10초 지나면은 녹화 화면이 꺼집니다. 다시 터치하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한 번 더 터치하시게 되면은 밑에 재생 그리고 설정이 나옵니다. 재생은 찍힌 화면을 보는 것이고, 설정은 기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기능 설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차 설정. 주차 설정은 12V 12시간 이래 나눠 있는데, 12V는 주차 후 12V 밑으로 떨어지면 블랙박스가 꺼진다는 말이고, 배터리가 계속 살아 있어서 12시간을 찍고 난 뒤에 꺼진다는 겁니다. 얘를 터치하시게 되면은 시간이 자꾸 늘어납니다. 늘어나면 오래 찍을 수 있겠죠. 내가 배터리가 약하면은 얘를 작게 설정을 해놔야 됩니다. 다시 뒤로 가서 또 시스템 설정. 그럼 시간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 날짜, 시간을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앞으로 다시 나와서 하면은 다시 녹화가 됩니다. 모든 블랙박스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